당신의 삶이 위대해지는 법.
삶은 우리에게 거창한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다. 그저 매일 아침 조용히 물어올 뿐입니다. 당신은 말 뒤에 숨을 것인가? 아니면 행동으로 증명할 것인가? 토머스 칼라일은 말합니다. 말은 은이요, 침묵은 금이다. 소란스러운 말은 찰나에 흩어지지만 깊은 침묵 속에서 묵묵히 쌓아올린 행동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우리 영혼에 새겨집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바깥을 향한 외침이 아니라 자신의 양심을 따르는 조용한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삶은 결과의 크기가 아니라 그 과정에 담긴 진실의 무게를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세상이 알아주지 않는 작은 일일지라도 진심을 다해 완수해낸 하루는 그 어떤 영웅의 업적보다 숭고합니다. 당신의 삶을 빛나게 하는 것은 외부의 찬사가 아닙니다. 말보다 단단한 내면의 힘이 당신의 남은 생을 가장 위대하게 만들 것입니다.